보기만 해도 미소가 지어지는 화사한 컬러들. 참 예쁘지만 daily하게 매치하기는 힘들어서 망설이고 있는 아이템들. 오늘은 이 가방들을 누구나 쉽게 이미 가지고 있는 아이템과 함께 매치해보며 daily한 아웃핏에 작은 특별함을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주 고운 레몬 컬러의 토트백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착용해본 JWPEI의 가방 중에서 가장 부드러운 텍스처를 가진 백입니다. 지퍼로 open closing하며 자연스럽게 잡혀있는 주름이 인상적인 가방이에요. 앞부분 작은 로고와 안쪽에 깨알 같은 포켓도 들어있고 무엇보다 사랑스러운 레몬 컬러로 상큼한 코디를 완성해줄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summer 시즌 여러분들도 린넨 소재 많이 착용하실 텐데요. 저는 허리 라인을 살려주는 린넨 블라우스와 편안한 밴딩 팬츠를 아이보리, 베이지 톤으로 맞추고 레몬 컬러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이 코디는 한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코디여서 styling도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누구나 쉽게 매치가 가능한 청바지와 흰티, 그리고 블랙 자켓 코디에 툭하고 매주거나 클러치처럼 들어주는 styling도 정말 예쁘답니다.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하신 태연님도 보테가 베네타의 카세트백 레몬 컬러를 이렇게 매치하셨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쉽고 간단한 코디에 쨍한 레몬 컬러 백을 더해 센스 있는 코디를 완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가방은 싱그러운 연두빛의 미니백입니다. 크로코다일 패턴이지만 비건 가죽으로 만든 이 가방은 flap 부분 자석으로 open closing하며 안쪽에 작은 포켓이 있고 간단한 소지품 정도 담을 수 있는 크기의 가방이에요. 추가 스트랩을 이용해 크로스백, shoulder bag으로도 매치할 수 있고 굉장히 가벼워서 휘뚜루마뚜루 매기 좋습니다. 저는 레몬 컬러의 숏팬츠와 레터링 티셔츠, 블랙 자켓과 함께 매치해보았습니다. All white, all black 코디에도 참 잘 어울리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상큼한 민트 컬러와 독특한 shape이 만나 더 매력적인 폴렌느의 뉴메로 위트 미니백입니다. 작년 겨울 명품백을 능가하는 quality를 선보여 제가 정말 자신만만하게 소개했던 폴렌느의 뉴메로 위트 백. 조금 더 작은 사이즈와 summer 시즌에 맞는 상큼함을 가진 민트 컬러 역시 사용하기 편리한 metal fit과 버튼 stud 방식의 shoulder strap, 그리고 독특한 shape이 돋보입니다. Crop 가디건과 풍성한 스커트를 매치한 feminine한 look에도 참 잘 어울리고 비슷한 올리브 컬러 슬랙스에 가방 shape과 잘 어울리는 퍼프 소매의 셔츠와 함께한 office look에도 아주 잘 어울렸습니다. 밝은 여름 코디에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뉴메로 위트 미니는 블랙, 카멜, 핑크, 토트, 버건디, 초크, 꼬냑 컬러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가방은 컬러가 너무 예뻐서 데일리연 채널에서 다시 한번 더 소개하는 닐링의 오후 1시 가방입니다. Hand strap 부분과 자석으로 open closing이 가능한 flap 부분이 이어진 독특한 디자인에 시원한 light blue 컬러가 돋보이는 가방입니다. 여름에 잘 어울리는 실버 메탈 장식까지 더해져 여름 시즌에 앞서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각이 딱 잡혀있는 디자인으로 격식 있는 자리, 오피스 look에 정말 찰떡으로 잘 어울려요. 베이지, 블랙 컬러 조합의 코디처럼 이미 가지고 계신 옷들로도 쉽게 스타일링이 가능하고 저는 shoulder strap을 사용해 네이비와 light gray가 매치된 캐주얼한 코디에도 매주었습니다. 오후 1시 가방은 또 다른 매력의 브라운, 바이올렛, 올리브 컬러와 basic한 화이트, 블랙 컬러도 있으니 사이트를 둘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저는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